차트를 분석해준 남자 셀레나입니다. 이번 구독자 요청 종목은 입니다. 차트 같이 함께 살펴보시죠.
차트를 분석해준 남자 셀레나입니다. 오늘 살펴볼 종목은 에코플라스틱입니다. 구독자분께서 요청을 해주신 종목인데 음, 매수가는 육천팔백사십 원이고요. 비중은 삼십 퍼센트 정도 실으셨습니다. 그리고 단기 스윙 관점으로 보고 있고, 매수 이유로는 신고가를 터치하고 매물 소화 중인 것 같고요. 오늘 급락은 나왔지만 최근 지지자리 부근을 이탈하지 않았고 다시 한번 올라갈 여력이 있는 것 같아서 요청을 좀 드립니다. 이렇게 말씀 주셨네요. 에코플라스틱 어, 지금 위치가 보시기에 좀 어떤가요? 너무 고점 같지 않나요? 이게 저는 사실 이런 타점을 좋아하지는 않아요. 그러니까 단타로 빠지고 나오는 정도의 자리다라고 저는 보여지고요. 음, 일단 주봉상에서 이런 모습이 보여졌는데, 보시게 되면 이전 파동이 한 파동 주어졌었고, 이전 파동에서 매물대가 만들어져 있었던 모양새를 가지고 있었다. 그렇죠? 그리고 이 파동에서 한 파동 정도 위쪽으로 올렸더니 거의 맥시멈까지 다 빠진 파동이다. 올라가기 힘들다 라고 저는 보여지고 있습니다. 물론 자동차에 대한 수요들이 점점 많아지고 있지만, 음, 차트만 놓고 봤을 때, 그러니까 어, 재료를 놓고 봤을 때는 사실 차트를, 차트에 관해서 어떤 선입견을 바라보고서 자꾸 만들어질 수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재료를 빼놓은 나머지 차트만 보고 봤을 때, 에코플라스틱이라는 종목을 빼고 차트만 봤을 때 말씀을 좀 드릴게요. 자, 일단 너무 고점이어서, 어, 신고가를 터치하고 위쪽으로 올라가는 모양새를 몇 퍼센트나 바라보고서 계시는지는 모르겠지만, 신고가를 다시 뚫는다고 하더라도 이십 퍼센트가 채 넘지 않는다 라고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 이십이 퍼센트 되네요. 그리고 이 부분 좀 자세하게 좀 볼 필요가 있어요. 지금 이 부분을 좀 자, 자세하게 볼 필요가 있다. 그리고 내려온다라고 하면 다시 한번 어디까지 내려올까라고 예상을 했을 때 사천팔백육십 원까지도 내려올 수 있다라고 생각이 좀 들기도 하거든요. 자, 이 파동이 지금 뭐 임펄스 파동 같지만 추세 파동 같지만 조정 파동이란 말이에요. 그러면 위쪽과 아래쪽을 이제 이렇게 연결해 봤을 때, 음, 음, 유력하게 내려올 수 있는 육일팔 정도까지도 조정을 받을 수 있겠다라고 생각을 하고, 그 다음에, 어, 조금, 조금 조정을 받으면 이런 부분에도 걸칠 수 있다, 이렇게 좀 생각을 해보고 있습니다. 여기도 이렇게 좀 조정을 한번 해볼게요.
자, 지금 대략적으로 이삼육 부근에서의 지금 지지를 받고 있는 듯한 모습인데, 지지를 받고 있는다는 게 어디에서 지지를 받고 있는다는 말씀이 잘 모르겠어요. 근데 지지라인이 혹시 한 시간 봉이 요 지지라인인지 좀 이제 좀 궁금합니다. 물론 이제 요 라인을 보고 계시다라고 하시면 잘 보고 계신 거는 같아요. 잘 보고 계신 것 같다. 자, 그러면 한 시간 봉에서 세부 파동을 좀 공부를 한번 해봅시다. 이전에 있는 건 어차피 매물대가 잘 없으니까, 여기 있는 부분에서 매물대는 없으니까. 자, 보게 되면 지금 중요한 라인이 어디였냐면요. 지금 일 차적으로는 여기 매물대 쌓여있는 라인 삼천구백육십 원에서부터 사천삼백칠십 원 정도 라인이 중요해 보이고, 일단은 뚫리면 안 되는 라인은 이쪽 지금 육천 원 부근에 있는 라인은 뚫리면 안 돼요. 여기 라인은 뚫리면 안 됩니다. 지켜주면 좋겠다 하고 생각하는 라인이기도 하고요. 그럼 속파동으로 봤을 때 지금 첫 번째 파동에서 반등을 주었고, 반등에서 영 점 오 구간이다. 그럼 맥시멈까지 내려간다고 해도 다시 한번 이 밑에 구간 육천 원 부근 라인까지는 내려갈 수는 있거든요. 근데 여기까지 라인이 내려가기 전에 음, 이전에 지지를 해줘야 된다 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고, 지금 이 단기적인 매물대들을 보더라도 여기서 반등을 한번 주었고 여기서 저항을 줬습니다. 그렇죠? 그리고 여기서 지속적인 저항, 저항, 저항 이렇게 주고 지금 지지를 줬거든요. 그러면 현재는 이 육천팔백사십 원 라인을 깨지면은 간략하게 손절을 치시는 게 가장 좋은 저의 대응 전략이에요. 왜냐하면 손익비가 좋아야 되거든요. 저는 이거 단기 수익으로 생각하지 않습니다. 저는 단타로 생각을 해야 되는 종목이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만약에 지금 구독자분께서 요청을 주셨을 때 저는 손익비가 이렇게 가져왔으면 좋겠어요. 이렇게 지금 육천팔백사십 원 라인이 깨지면 다시 한번 이 손실을 감당을 해야 되는 거거든요. 그리고 위쪽으로 가게 되더라도 지금 신고가를 갱신을 한다. 음, 물론 그럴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수익 구간이었을 때 어느 정도 익절을 끊어내시고 나온 게 좋을 것 같다. 그리고 비중이 삼십 퍼센트 좀 너무 많습니다. 이런 종목은 비중을 한 십 퍼센트 정도로 줄이셔야 돼요. 나머지 이십 퍼센트는 현금을 보유를 하셔야 됩니다. 다, 다른 종목을 보시는 게 좋아요. 많이 올라간다고 하더라도 저는 그렇게 보는 게 좋은 것 같습니다. 일단 십 퍼센트 정도의 보유를 가지고서 이 지금 육천팔백사십 원 라인이 깨지면 안 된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계시고 대응을 하시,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나머지는 홀딩을 하시면서 수익 부분이 온다 그러면은 익절로 마무리를 하시고, 어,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